내 인생이 이렇게 가도 되는 걸까 하는 문제의식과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 하는 다짐으로 시작하는 책이에요. 결혼을 기점으로 상반된 삶을 삽니다. 누구는 정말 일에서 꽃을 피우는 시기에 누구는 안정된 가정을 꾸리고 엄마가 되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20년 동안 오로지 사람들의 입소문만으로 베스트셀러에 항상 올라가 있는 그런 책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의 상황에 도움이 될 만한 책을 소개해드리는 북블레스유 시간입니다. 제가 도서 상품권도 보내드리고 무엇보다 이 컨텐츠는 여러분들과 저의 어떤 연결고리를 만들고 싶어서 기획한 코너예요. 그럼 바로 사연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20대 초반 대학생입니다. 저희 엄마는 일찍 결혼하시고 저를 유산할 뻔 하셔서 직장 생활을 그만두시고 전업주부가 되셨어요. 저희 엄마는 멋진 커리어우먼이 되는 게 꿈이셨는데 저 때문에 그 꿈을 이루지 못하신 거죠. 그래서 그런지 제가 어릴 때는 직장인이 많은 서울을 돌아다니지 못하실 정도였어요. 강남에 갔다가 직장인들끼리 밥 먹고 커피를 들고 다시 일하러 빌딩 속으로 우르르 들어가는 모습을 보고 운 적도 있으시다고 해요. 그래도 지금은 조금 괜찮아지셨는지 서울로 나들이를 가끔 가세요. 근데 요즘 번아웃이 오신 것 같더라고요. 솔직히 직장인도 아닌 주부한테 무슨 번아웃이냐고 할 수 있는데 20년 넘게 하루하루 매일 똑같이 집안일을 하시느라 무기력해지시고 또 번아웃이 오신 것 같아요. 번아웃이 온 저희 엄마에게 위로와 공감 그리고 칭찬까지 해주는 책 추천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평소에 독서 취향에 대해서는 엄마가 인문교양 책을 주로 읽으시는 것 같은데 자주 읽는 편은 아니셔서 책을 자주 읽지 않는 사람도 편하고 쉽게 읽을 수 있는 책이면 좋을 것 같다고 하셨고요. 그리고 독서를 위한 시간이 평균적으로 얼마나 있는지 제가 이 칸을 만들어 놨었는데 주부셔서 책 읽는 시간이 많지는 않다고 하셨어요. 그러면서 한 달에 7시간 이내라고 하셨는데 한 달에 7시간 이내면 굉장히 많은 편입니다. 평일을 기준으로 한 달을 25일이라고 했을 때 매일 15분에서 20분 정도 독서를 할 수 있는 시간이거든요. 일반적으로 이것보다 책을 읽는데 시간을 못 쓰시는 분들이 훨씬 많아요. 그래서 결코 적지 않은 시간이라는 거. 우선은 어머님이랑 평소에 되게 대화를 많이 하시나 봐요. 어머님께서 직장인들 커피 들고 들어가는 거 보고 울었다 이런 이야기를 하실 정도로 모녀 사이가 되게 좋은 것 같아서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엄마의 힘든 모습을 내가 캐치를 해서 이거를 좀 함께 위로해주고 싶다라는 마음에서 이 사연을 또 시간을 내서 써주신 거잖아요. 그 마음이 얼마나 예뻐요. 정말 가족을 많이 사랑하시는 분인 것 같아서 저도 마음이 좀 넓어졌는데요. 이 사연은 우리가 한 번쯤은 좀 들어봤거나 아니면 가까이서 봤거나 혹은 내가 경험해 봤었던 그런 사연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우리 사회가 많이 좋아졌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일과 육아 중에 양자택일을 해야 하는 업종도 있고 아니면 육아휴직이 그만큼 잘 보장이 되어 있지 않은 경우도 있잖아요. 저희 부모님 세대는 그게 훨씬 더 심했을 거란 말이에요. 특히나 사연자분의 어머님께서는 직장 생활을 하시다가 그리고 또 일에 대한 욕심도 좀 있으셨는데 그걸 뒤로 하고 육아에 전념을 하신 거니까 포기했던 커리어에 대한 아쉬움이 더 크게 남으실 것 같아요. 보내주신 사연에 직장인도 아니고 주부한테 무슨 번아웃이냐라고 하시는데 가사노동도 엄연한 노동입니다. 이게 약간 제로섬 게임처럼 일정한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하는 노동이다 보니까 이게 눈으로 잘 드러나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가사일은 약간 생산성이 별로 없는 일이라고 좀 치부해버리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제가 한번 이 가사노동의 <laughs> 가치를 따져봤어요. 통계청 자료를 좀 찾아봤는데 2019년 기준으로 가사노동의 가치는 우리나라 GDP의 25.5%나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당시의 시급이 1만 원대였더라고요. 2019년보다 5년이 지난 지금은 시간당 인건비가 엄청 상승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가사노동의 가치도 그만큼 상승을 했겠죠. 너무 약간 고민 상담에 맞지 않는 티스러운 <laughs> 생각이었나 싶기는 한데 20년 동안 가사와 육아에 집중을 하시고 이제 따님도 대학생이 되셔서 이제 좀 독립적인 생활을 할 수 있다 보니까 이제 어머님께서 스스로를 돌아보게 되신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의 주인공도 어느 날 불현듯 내 인생이 이렇게 가도 되는 걸까 하는 문제의식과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 하는 다짐으로 시작하는 책이에요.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책은 양귀자의 모순입니다. 이 책은 정말 광고나 마케팅 일절 없이 20년 동안 오로지 사람들의 입소문만으로 베스트셀러에 항상 올라가 있는 그런 책입니다. 그만큼 굉장히 보편적인 내용으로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고요. 또 요청하신 것처럼 정말 읽기가 쉬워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열었다가 약간 가랑비에 옷 젖듯이 나도 모르게 몰입하게 되고 나도 모르게 다 읽어버리게 되는 후루룩 금방 다 완독할 수 있는 정말 쉬운 책입니다. 주인공은 안진진이라는 25살의 대학생이에요. 근데 이 진진이에게는 엄마와 이모가 있어요. 근데 이 엄마와 이모는 결혼을 기점으로 정말 상반된 삶을 삽니다. 그래서 누군가에게는 행복으로 누군가에게는 불행으로 느껴지는 삶의 모습을 계속 교차해서 보여줘요. 안진진은 엄마와 이모의 삶을 이렇게 둘 다 보면서 그럼 나는 어떤 종류의 행복을 선택할 것인지 계속 고민을 하는데요.
우리는 이 고민의 여정을 그저 같이 따라가면 됩니다. 그러다가 마지막에는 이제 안진진도 결혼을 놓고 두 남자 사이에서 자기 나름의 행복이라는 선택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삶의 어떤 교훈도 내 속에서 체험된 후가 아니면 절대 마음으로 들을 수 없다. 그러니까 엄마와 이모를 통해서, 그리고 또 엄마와 이모뿐만 아니라 다양한 인물을 통해서 내가 행복이란 무엇일까에 대한 교훈을 많이 얻어봤자 내가 이거를 체험을 하지 않으면 알 수 없다. 이런저런 교훈을 다 보고 나서 무엇이 행복인지 탐구한 다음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살아가면서 행복을 탐구하는 거다. 그러니까 계속 스스로에게 질문하고 시도해보고 또 성찰해야 되는 거죠. 지난 과거 동안 여성에게도 교육 기회가 확대가 되고 또 그러면서 사회로 진출을 많이 하게 되면서 여성의 삶이 많이 다면화되고 또 나아갈 수 있는 루트가 많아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개인의 입장에서는 나는 그러면 이 다양한 루트 중에서 어떤 걸 선택해야 되지? 더 머리가 복잡해졌다고 생각해요. 저도 이제 20대 후반이고 곧 30을 앞두고 있다 보니까 주변 여자친구들을 보면서 정말 조금씩 조금씩 삶이 이렇게 달라지는구나를 느끼게 돼요. 누구는 정말 일에서 꽃을 피우는 시기에 누구는 안정된 가정을 꾸리고 엄마가 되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근데 서로가 서로를 부러워하는 점이 다 있어요. 가정을 먼저 꾸려서 엄마가 된 친구들은 이 커리어를 잘 쌓아서 사회적으로 인정을 받는 친구를 부러워하고, 또 반면에 이제 커리어를 잘 쌓아서 사회적으로 일을 되게 열심히 하고 잘 하는 친구도 일터에서는 너무 치열하잖아요. 그리고 또 인륜지대사라고 하는 결혼을 잘 먼저 끝내고 그리고 좀 안온해 보이는 삶을 사는 그런 친구들을 또 부러워하더라고요. 지금까지는 일과 육아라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거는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는데 저는 좀 생각이 달라요. 우리의 수명이 너무 길잖아요. 남은 여생이 매우 길단 말이에요. 이 사람이 먼저 한 거를 다른 사람이 나중에 할 수 있는 것처럼 저는 좀 시기가 다를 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 이모가 최근에 대학을 다시 가셨어요. 최근에 이모를 만나서 대학 가셨다면서요. 너무 축하드린다. 어떻게 그런 결심을 하셨냐 이렇게 여쭤보니까 자기가 지난 세월 동안 자식 키우고 돈 벌고 집안일 하고 하느라고 다른 사람을 챙기느라고 나를 못 챙겼다. 이제 어느 정도 다 키웠으니까 나도 내가 해보고 싶었던 거를 좀 도전해보려고 한다. 그러시면서 원서도 쓰시고 면접도 보시고 합격까지 해서 앞으로 4년 동안 등록금을 내고 공부를 해야 된다. 나 이제 대학생이 됐으니까 장학금 노리면서 공부를 해보려고 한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스포 때문에 제가 누구라고 말을 할 수는 없지만 이 책에 나오는 엄마와 이모 둘 중에 한 명은 자기 인생이 하나로 정해졌다고 생각을 하고 결국 포기해버려요. 그런데 이제는 수명도 길어졌고 또 온라인에서 영향을 펼칠 수 있는 세계다 보니까 나이에 상관없이 자기 길을 개척해 나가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박막례 할머니도 그렇고 밀라노나 할머니도 그렇고 또 여유재수님이라고 90살이신데 아이패드 드로잉 작가가 되신 분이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문유석 작가님도 판사로 일을 하시다가 은퇴를 하신 뒤에 드라마 작가가 되셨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나이에 상관없이 자기가 하고 싶은 걸 도전하고 또 세컨 라이프를 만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연자분의 어머니도 좀 내 인생에 변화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드셨다면 또 새로운 시도를 해보시는 것도 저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은 집에서 쌓은 살림 노하우라든지 요리 노하우로 인터넷에서 엄청 전문가로 인플루언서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저는 그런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라고 <laughs> 생각을 하거든요. 20년이라는 세월 동안 이렇게 사려 깊은 딸을 잘 키워내셨으니까 자부심을 가지고 새로운 도전 마음껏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도서 상품권 보내드릴 테니까요. 즐거운 추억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머님께 이거 엄마 읽어봐 선물이야 하고 드리면 뭔가 책을 읽으면서 <laughs> 그 의도를 생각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이거 사람들이 엄청 재밌다고 해서 이번에 사봤어 하고 그냥 주변에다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올려놔 두시면 언젠가 어머님의 마음이 열려있을 때 책을 좀 들춰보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연자분도 한 좀 몇 년 뒤 20대 중후반이 되면은 아마 공감이 많이 되실 거예요. 오늘은 북블레스유 컨텐츠 첫 번째였는데요. 누군가가 저한테 시간을 써서 이렇게 고민을 작성해 주신 거다 보니까 또 잘하고 싶기도 하고 이렇게 해도 되나 저렇게 해도 되나 생각이 많아지느라고 답변을 가져오는 게 좀 늦어졌어요. 앞으로도 좀 다양하게 시도를 해보면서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실 만한 포맷을 찾아보겠습니다. 책 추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사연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세한 사연 신청 방법은 제가 지난 영상에 공지를 해뒀으니까 그것도 참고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안녕!